구천을 떠도는 혼이여, 나의 힘이 되어다오. 내 이제 그대를 어떤 이름으로 부르면 되겠소이까? 나만이 아는 특별한 이름으로 그대를 담고 싶소.
영안의 셀린은 동방제국에서 에우레카를 왕래하는 무역상단의 호위무사입니다. 아무도 없던 공간에서 슬며시 나타난다거나 아무에게도 말한 적 없는 속마음을 귀신같이 알아채는 등의 기행으로 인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귀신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. 혼을 다루거나 빙의시켜 싸울 수 있고 상단의 주인이 죽으면 혼을 가져가는 대가로 상단의 무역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. 영안의 셀린은 광속성 오 등급 도적입니다. 속도와 치명 확률이 높은 편이며 각인 집중으로도 자신의 치명 확률을 더욱 올릴 수 있습니다. 이 스킬, 여섯 번째 감각. 피격 시 한 번에 받는 피해량이 최대 생명력의 오십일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습니다. 해당 수치는 스킬 최대 강화 기준입니다. 또한 누군가 사망 시 스킬 쿨타임이 일 턴 감소하고 소울을 다섯 개 획득합니다. 사망 시 효과는 일 턴에 한 번만 발생하며 영웅 사망 시에만 발동합니다. 삼 스킬, 귀문, 강신열화. 귀문을 열어 자신의 약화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삼 턴간 강신을 발생시킵니다. 사망한 아군 전체를 부활시킨 후 아군 전체에게 일 턴간 불사를 발생시킵니다.
명이 깃든 검, 내 힘으로 꺾어주겠소.
강신은 강화 해제되지 않는 효과로 치명타 피격 시 반격하며 공격 시 피해량의 일부를 회복합니다.
무너져 내려라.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. 컷!
귀찮게 됐군.
일 스킬, 강격. 검집으로 적을 공격합니다. 협공을 제외한 상황에서 사용 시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강격 대신 쾌검을 사용합니다.
도 망설임
자신이 강신 상태라면 발생 확률이 두 배 증가하는데요.
이걸로 모두 끊어내고.
쾌검은 자신의 약화효과를 한 개 해제한 후 신속하게 적을 공격합니다.
어딜 보고 있으니까.
대상의 방어력을 삼십오 퍼센트 관통합니다. 이 스킬로는 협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소울 스무 개 사용 시 추가 턴이 발생합니다.
너희는 누구냐? 내게 맡기시오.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.
날 재밌게 해봐.
강한 염력을 지닌 상단의 호위무사 영안의 셀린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신비 소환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